안녕하세요. 전 환갑의 나이를 조금 넘긴 나이에 혼자서 아들을 키우고 있는 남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믿었던 누군가에게 뒤통수를 크게 맞거나 상상하지도 못한 배신을 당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정말 그 지독한 경험 하나 때문에 더 이상은 여자를 못 믿게 되었습니다. 제 아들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본인이 새로운 가정을 꾸려서인지 제게 자꾸 재혼을 권유하며 좋은 여사님을 만나라고 슬며시 부추기는데 글쎄요. 제가 아직도 그때 받은 배신감을 털어내지 못해서 그런지 자꾸만 예전 일이 떠올라서 너무 괴롭네요. 그래서 저도 이제 묵은 감정을 훌훌 털어보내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전 어렸던 시절부터 모범생이었습니다. 정말 교과서에 나올 법한 그런 모범생이요. 친구들과 어울리기보다는 혼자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는 것을 더 즐겼어요. 공부가 제게는 정말 좋은 친구였거든요. 친구를 사귀려면 공통점이 있어야 하는데 저 같은 아이들은 제게 또 다른 경쟁자로 다가왔기 때문에 사귈 마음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게 불편하게 생각되진 않았습니다. 실제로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는 것이 제게는 더 소득이 있는 일이라 여겼었거든요. 혼자였던 저를 너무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외롭지도 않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앉아서 책만 보고 있으니 성적이 좋을 수밖에요. 그래서 전 학창시절 내내 전교 일 등의 자리를 놓쳐본 적이 없어요. 그때는 전교 학생들을 다 합치면 몇백 명이 우스울 정도로 사람이 많았잖아요. 전 그렇게 부모님의 어깨를 으쓱하게 만드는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제가 대학에 입학을 하면서 겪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우수한 성적으로 우리나라의 가장 최고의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었어요. 대학에 가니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어찌 보면 스펙을 쌓을 수 있는 길 중 하나더라고요. 친구들을 사귀어야 했고 술자리도 가야 했고 함께 모여서 발표를 해야 했고 그런 것들이 제게는 정말 어렵게 느껴졌고 힘겹게 느껴졌습니다. 이제껏 해보지 못한 일들이라 그런지 너무 힘이 들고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매일매일이 너무 스트레스의 연속이었습니다. 누군가 그때 그랬어요. 군대 가면 사람이 달라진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입대를 신청했습니다. 그 말이 정말인 것인지 그렇게 합숙 생활을 군대 시절 내내 하다 보니 어느 정도 저에게 눈치란 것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군대라는 특수한 경우여서 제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저는 전역을 했고 복학을 했었죠. 그때부터는 저 아닌 다른 누군가와 무엇을 함께 한다는 것이 그리 어렵게 느껴지진 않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둘씩 제게 필요한 스펙을 쌓았고 전 졸업 이후에 좋은 외국계 기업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외국계 기업이라 그런지 근무 환경도 조금 한국 사회에 비해 자유로운 편이었어요. 당시에 청바지를 입고 출근을 해도 복장 지적을 당하지 않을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성과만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면 복지도 괜찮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학업도 직업도 회사도 모든 토끼를 다 잡았어요. 하지만 제가 하나 잡지 못한 토끼가 있었죠. 그건 바로 연애였습니다. 사회생활은 그래도 어찌저찌 잘 해나갈 수 있었는데 여자를 만나는 것은 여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중간중간 저를 좋다고 따라다녔던 여자들이 몇몇 있었지만 제게는 부담처럼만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무도 안 만나게 되더군요. 제가 점점 나이를 먹어가며 결혼 적령기의 나이가 되어가자 저희 부모님은 그제서야 걱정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학업에만 열중하고 이러는 모습을 자랑스럽게 여기셨었는데 결혼할 나이가 되어가니 여자를 좀 만나고 다니라며 저를 아주 들들 볶기 시작하셨죠. 근데 그게 어디 제 맘대로 되는 일인가요? 부모님 말씀을 제가 들은 채도 하지 않으니까 부모님은 선자리를 자꾸 가져오셨습니다. 이러다간 제가 결혼을 못하고 평생 혼자 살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부모님 등살에 못 이겼던 것이 반, 저도 점점 결혼을 해야 한다는 조급함이 또 반. 전 그렇게 수십 번의 선자리에 나갔습니다. 그러다 현재 이혼한 아내를 만나게 되었어요. 편의상 아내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는 학벌도 직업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내를 선택했던 이유는 정말 착하고 고운 심성, 그것 하나였어요. 저는 교회에 다니고 있었는데 하루는 신앙심이 깊은 여자분이 새로 오셨습니다. 저의 엄마 눈에 들었고 그렇게 선을 보게 된 것이죠. 그렇게 만나게 된 아내는 참 조용하고 여성스러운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항상 말을 할 때도 조근조근하게 차분하게 말을 했고 조신한 그런 매력이 있었어요. 전형적인 현모양처 아내처럼 말이에요. 우리 두 사람은 그렇게 이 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연애를 했고 슬슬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그러다 아내의 뱃속에 아들이 태어난 것이었죠. 저와 아내는 부랴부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결혼과 동시에 일을 그만뒀고 전업주부로 전향을 했어요. 저 혼자 외벌이를 해도 저희 가족들 모두 먹여 살리고도 남았거든요.
저는 결혼과 동시에 아내에게 모든 경제권을 넘겼습니다. 남자인 저보다 돈을 잘 모으겠지 하는 생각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제게 일어난 비극의 첫 단추였죠. 아내는 무척이나 따뜻한 아내가 되어주었고 아들에겐 자애로운 어머니가 되어주었습니다. 제게 아침을 매일 차려주었고 집은 항상 청결하고 깨끗하게 유지가 되었죠. 출근을 하는 아침마다 아내는 현관문까지 따라 나와 제게 뽀뽀를 해주며 배웅을 하기도 했고 점심에 먹을 도시락도 정말 갖가지의 기술을 더해 파는 것처럼 종종 싸주기도 했어요. 야근을 하는 날에 아내가 도시락을 싸서 오면 정말 어깨가 으쓱했죠. 결혼을 정말 잘했다고 느꼈던 순간이 정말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저희 부모님께도 어찌나 잘하는지 어머님 아버님 하며 생글생글 웃고 그러는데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우린 그렇게 단란하고 화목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고 둘째도 곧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 행복하다고 스스로 생각했고 그렇게 믿었어요. 전 제 인생이 그렇게 완벽하게 살고 있다고 한치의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결혼 생활의 문제는커녕 너무 행복해서 탈이었죠. 그래서 그런지 제게 모든 것을 맞춰주는 아내가 제게 경제권을 요구했을 때 별다른 생각 없이 덜컥 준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맞춰주는 아내가 설마 다 날려먹을 거라고는 생각도 상상도 저는 전혀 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주말이어서 그런지 조금 늦잠을 잤어요. 저희 부부가 사용하던 침대에서 제가 누운 쪽에 작은 협탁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정말 눈여겨보지 못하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게 빼꼼 튀어나온 쪽지가 하나 있었어요. 포스트잇에 적은 글이었어요. 전 당신의 아내와 방금도 뜨거운 사랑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오 년이 넘도록 이어지고 있어요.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진 포스트잇 속에 담겨진 내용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제가 목격한 그 쪽지를 숨겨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는 눈치조차 못 챈 것 같았죠. 처음엔 정말 아내가 제게 심한 장난을 치는 것인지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아내는 쪽지에 대한 언급조차 없었고 그 일주일 사이 쪽지가 두 개 더 늘었어요. 제가 그 쪽지를 빼서 그런지 제가 읽는다는 것을 눈치챈 사람이 두 개를 더 적었더라고요. 당신의 아내는 저만 만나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목요일에 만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아내와 뜨거운 밤을 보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우리는 당신의 출장을 반기고 있단 걸 아시나요? 사실 제가 일하는 곳이 외국계 기업이라서 그런지 해외 출장이 정말 잦은 편이었거든요. 그렇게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기 직전인 상태가 되었어요. 저는 꾀를 내었습니다. 아내에게 출장을 가겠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며칠 뒤 삼 박 사 일의 일정을 보내게 될 것 같다고 말이에요. 아내는 다른 때와 똑같은 얼굴로 제 캐리어를 꺼내 출장짐을 싸주었고 절 배웅했습니다. 저는 회사에 연차를 쓰고 집 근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진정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늦은 밤이 되었을 때 저는 집으로 들어갔어요. 당연히 출장을 가지 않았으니까요. 그때까지도 저는 아내가 그럴 리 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평소와 달리 조금 심한 장난이라고 넘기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현관문을 여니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의 진한 화장을 한 여자가 있었거든요. 새빨간 립스틱에 길게 뺀 아이라인까지, 게다가 옷차림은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가슴이 훤히 보이는 노출을 한 상의에다가 아슬아슬한 길이의 미니스커트에 스타킹은 또 망사 스타킹을 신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바로 제 아내였습니다. 아내의 옷차림에 놀라 자빠지기도 전에 제가 더욱 놀란 이유는 아내가 그런 차림을 하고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청년인 남자에게 폭 안겨 있더라고요. 제가 들이닥쳤던 순간은 거사를 치르기 직전인 순간이었다고 말이에요. 아내는 갑자기 들어온 저를 보고 너무 놀랐던 건지 돌처럼 굳었고 뭐 그 청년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가만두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와 동시에 제 아들과 딸이 생각났습니다. 아이들이 설마 이 꼬라지를 이제껏 보면서 자란 건가 하는 마음에 말이에요. 다행히도 아내도 양심은 있었던 건지 아이들은 친정에 맡겼더군요. 전 항상 신기했어요. 저희 회사가 출장이 정말 잦거든요. 짧게 다녀와야 이박 삼일 또는 삼박 사일 수준이고 사실 한 달이 넘도록 머물러야 하는 경우도 왕왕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직장 동료들은 아내들이 출장이 너무 잦다고 투덜거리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 아내는 출장이 있다고 하면 제게 고생이 많다고 오히려 걱정을 해주면서 항상 건강을 먼저 챙기라고 했었어요.
저는 그게 제가 없는 사이 집에 남자를 끌어들여서 놀아날 생각에 제 출장을 반겼을 거라곤 감히 상상조차 못하고 제 아내가 정말 따뜻한 사람이라고만 생각을 했던 거였죠. 제가 아이들의 방문을 열어서 아이들의 존재를 확인한 사이 그 청년은 그 틈에 아내를 버리고 도망을 쳤더군요. 화가 폭발한다는 느낌이 바로 그런 것이구나 했습니다. 아내는 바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게 손을 싹싹 빌면서 미안하다고, 홧김에 실수였다고 횡설수설 변명하기 시작했어요. 현모양처라고 철석같이 믿었는데 애들까지 내팽개치고 진짜 미친 건가 싶었어요. 근데 그런 모습을 봐도 그동안 아내가 해온 모습들이 있어서 그런지 제가 직접 목격을 하면서도 안 믿기더라고요. 그런데 비극이 거기까지였다면 얼마나 좋았을지. 당연히 제 비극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싹싹 비는 아내에게 휴대폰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당연히 아내는 주지 않겠다고 버텼어요. 저는 지금 주지 않으면 여기 처가댁이고 본가고 다 불러서 한판 벌이겠다고 으르렁거렸고 버티는 아내를 거의 던지다시피 내치고 휴대폰을 빼앗았습니다. 아내는 정말 기를 쓰고 버텼고 제게 내쳐지면서도 휴대폰을 사수하려고 하더라고요. 그 몸짓에 무조건 무언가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제가 남자라 아내에게 힘으로 밀리지 않으니 아내를 저지하면서 휴대폰을 켰어요. 그때 아내는 거의 동물 소리를 내면서 사색에 질려 절규하며 저를 뜯어 말리려고 애썼고 절 할퀴기 시작하더군요. 아내의 휴대폰은 판도라의 상자와도 같았습니다. 아내에게는 저를 제외한 다섯 명의 남자가 있었어요. 제가 주말에는 보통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편이었어요. 평일엔 제가 일을 하는 것이 너무 바빠 아이들과 시간도 잘 못 보내고 그래서요. 그래서 그런지 평일을 요일별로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보냈더군요. 월요일부터 금요일로 저장된 다섯 남자로부터의 연락을 보니 진짜 기도 안 차더군요. 아내는 제게 모든 것을 들키고 나니 망연자실해 하더군요. 사실 아내가 다른 남자와 바람만 폈으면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이제껏 아내는 제가 피똥 싸며 개고생을 해서 벌어온 돈을 그렇게 평일에 남자친구들에게 퍼다 주고 있었어요. 그것도 아내의 휴대폰을 보던 중 이천만 원 고마워 자기야, 사랑해 라는 연락을 보게 되었고 설마 하는 생각으로 내역조회를 해보니까 어이가 없었죠.
저는 그 모든 사실을 결혼한 지 십오 년 정도가 되었을 때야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연봉이 그 시절 당시에 일억이 넘었었어요. 직장에서 근속도 꽤 했었으니까요. 저는 제가 그렇게 벌어온 돈을 아내가 현명하게 관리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모은 돈이 없더군요. 아니, 빚이 없단 사실이 감격스러울 정도로 말이에요. 어이가 없다는 말로는 그 당시의 감정을 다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검소하게 생활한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저희는 하루살이 인생을 살고 있었더군요. 전 이게 무엇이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아내는 그저 잘못했다고 엉엉 울면서 비는데 아, 저게 진짜 인간인가 싶더군요. 사람 탈을 쓴 악마와 다름없었고 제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울면서 매달리는 아내를 보니까 온몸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전 아내의 뺨을 후려쳐 내리면서 당장 집에서 꺼지라고 발광을 하기 시작했고 그 차림새 그대로 신발도 주지 않고 내쫓았어요. 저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아이들의 존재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현관의 비밀번호를 바꾸고 처가댁에 아이들을 데리러 갔더니 아이들은 영문도 모르고 있더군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곧바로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했습니다. 당연히 상간자 소송은 물론이고 위자료 청구까지 모두 상담을 받기 위해서죠. 단순 계산만 해도 제가 가져가서 손에 쥐어준 제 월급이 십억이 넘습니다. 변호사님께서 혀를 내두르시며 상간자 소송과 이혼 소송 모두 승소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날린 돈을 찾는 것은 조금 어려울 것 같다고 하면서요. 진짜 살면서 그렇게 이성을 잃을 정도의 화는 처음 겪어봤습니다. 그런데 더욱 대박이었던 사실은 그게 끝이 아니었단 거였어요. 변호사님은 제게 아내의 불륜이 얼마 정도 지속되었는지 물어봤고 전 모른다고 대답했었죠. 제 대답에 변호사님은 조심스레 아이들의 친자검사도 진행해야 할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으니 등줄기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설마 그 정도까지 쓰레기일까 싶었는데 맞더군요. 아들은 제 아들이 맞았지만 딸아이는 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아내의 휴대폰을 증거 삼아 저는 이혼을 준비했고 상간자들과의 소송도 준비했어요. 처자식 먹여 살리겠다고 열심히 노력한 대가가 고작 이거란 사실에 너무 기가 막혔어요.
아내가 지금은 다섯 명의 남자를 요일별로 돌아가면서 만나고 있었지만 아내 휴대폰에 남은 기록들을 보고 지금은 헤어진 상간자들까지 합치니 스무 명이 넘더라고요. 전 전부 다 소송을 때렸습니다. 우리나라가 법치국가라서 그놈들은 천만다행으로 생각해야 할 겁니다. 고소를 몇 개를 했는지 헤아릴 수 없을 정도가 되니 하나둘 제게 합의를 신청해왔어요. 전 하나도 합의하지 않았습니다. 결혼을 앞둔 남자들도 있었고 이제 신혼생활하고 있는 놈들도 있었죠. 제 가정을 파탄 내놓고 새로운 결혼생활? 전 용납 못했어요. 당연히 그 스무 명이 넘는 모든 놈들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의 위자료를 내야 했고, 전 그 사실을 그놈들이 다니고 있는 회사에도 법적으로 알렸습니다. 월급을 가압류를 거는 방식을 통해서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스무 명 중 열 명은 추후에 이혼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게 욕설이 가득 담긴 연락을 몇 명이 해왔길래 그것도 협박죄로 고소했어요. 사람이 일을 한번 가니까 정말 무서워지더군요. 아, 딱 한 사람 합의했네요. 목요일 남자 한 사람이요. 그 사람도 제 아내랑 노란한 점은 똑같았는데 제게 알려줬으니까요. 제가 변호사님을 통해 물어보니 원래 아내가 결혼 전 만났던 전 남자친구였어요. 돈이 많고 집안이 좋은 저를 선택하면서 자기를 버렸다고, 인생을 망가뜨려주고 싶어서 불륜을 저지르게 했다고, 제게 정말 미안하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는 합의금으로 제게 일억을 건넸고 전 그걸 받아들이면서 그 사람의 고소만 유일하게 취하를 했습니다. 사실 위자료로 제가 잃은 돈의 대부분을 메꾼 것 같기도 해요. 당연히 아내는 고소를 당했고 전 처가댁이고 저희 집이고 가릴 것 없이 다 폭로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다른 모든 사실보다 딸아이가 제 핏줄이 아니란 사실에 뒷목을 잡고 쓰러지더군요. 아내는 그제서야 깊은 후회를 하는 듯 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일탈이 걸리지 않고 계속 이어지니 더욱 커다란 쾌감과 자극을 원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더 자극적인 것을 느낄수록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스스로는 멈출 수 없는 상태였던 것 같았죠. 저는 이혼 소송을 진행하면서 딸아이의 친생자 부인의 소송도 함께했습니다. 아내는 제게 키운 정도 없냐고 울부짖더군요. 제 딸아이도 제게 버림을 받게 되니 절 붙잡는데 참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어요. 애가 무슨 죄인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치면 저는 무슨 죄인가요?
저는 그렇게 이혼에 성공했고 아들만 데려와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사춘기를 겪는 그 시절에 그딴 짓을 벌인 제 아내 때문에 아들은 정말 방황했습니다. 겨우 마음을 가다듬어 자리를 잡고 지금은 행복하게 해주는 며느리를 만난 것 같아요. 정말 믿었던 가족에게 그런 일을 겪어서 그런지 현재 아들의 결혼을 앞두고 아들이 재혼을 권하는 상황이 달갑진 않아요. 아내와 이혼 후 아들은 그런 여자를 엄마로 두고 싶지 않다고 말을 하고 다녔습니다. 실제로 곧 있을 결혼식에도 아내는 부르지 않았어요. 아들도 그 이혼 이후에는 그냥 엄마가 돌아가셨다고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고요. 그 심정이 참 뼈저리게 이해가 되었죠. 아내는 뻔뻔한 건지 낯짝이 두꺼운 건지 아들의 결혼 소식은 어떻게 들은 것인지 저와 아들에게 연락이 옵니다. 아들은 질색팔색하면서 화를 내긴 하지만 말이에요. 저도 이제 하나뿐인 아들마저 결혼시키고 나면 저 혼자 어떻게 살아가려나 걱정이 되긴 합니다. 저도 좋은 사람과 함께 평화로운 노년을 보내고 싶은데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이 상처를 이겨내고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